MX three 기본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원을 켜시고요. 그리고 첫 번째 단계가 장비의 그 센서의 영 점 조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계측기기의 칼 버튼을 눌러서 음속값이 요 표준 블럭의 음속값과 동일하게 매치를 시켜줍니다. 약 오천구백이십이라고 세팅을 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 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 값이 다르다라고 하면 화살표를 이용을 해서 값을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상단에 coolant를 조금 바르신 다음에 센서를 정확하게 접촉하신 상태에서 probe zero 버튼을 눌러주시면 예, 약 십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이렇게 측정이 되시면 정상적으로 probe zero가 된 경우이십니다. 그리고 실제 측정하고자 하는 재질을 이제 측정을 하시게 되면 되는데요. 근데, 어, 재질마다 어떤 고유의 음속값이라고 하는 값이 존재합니다. 어, 매뉴얼상에 나와 있는, 어, 테이블표를 보시는, 참조하시면 되겠는데요. 어, 각 재질별로 대략적인 음속값이 다 다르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. 이 음속값이 얼마만큼 정확하게 입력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측정 정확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정확한 음속값을 입력하는 게 관건입니다. 그래서 이 음속값을 모를 경우에는, 어, 측정하고자 하는 재질의 물리적인 두께를 측정을 하신 다음에, 어, 어, 측정을 하신 후 이제 측정값이 다를 경우 그 알고 계신 두께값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요 재질 같은 경우는 약 삼 밀리미터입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측정을 했더니 삼 밀리미터짜리인데 조금 값이 삼 점 일사 조금 값이 다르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칼 버튼을 한번 눌러 주시고 이제 센서를 떼시면 미리 깜빡깜빡거릴 때 내가 알고 있는 두께 값을, 어, 삼 밀리미터라고 입력을 하고 칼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주시면 이 재질의 음속값은 오천육백오십칠 미터 퍼 세컨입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서 빠져나가시면 이제 이 재질에 다시 측정을 했을 때 약 삼 밀리미터에 가깝게 측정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공정이 얼마만큼 정확하게 되느냐에 따라 측정 정확도는 올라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